또 주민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거는 제가 취재를 나가보면 또 보상 문제에 대해서도 굉장히 예민하게 또 궁금해하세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시에서 명확하게 주민들에게 좀 고지를 해주시고 또 소상공인 분들 이분들에 대해서도 진짜 보상 문제 좀 잘 해결됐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자,
개인적으로.
네.
제가 그 문제에 대해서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보상 문제에 대해서. 지금 적수 문제로 여러 가지 이제 피해 사항이 발생되죠. 제일 많았던 게 생수 문제고, 뭐 필터 문제도 있고, 뭐 소상공인의 어떤 문제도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인천시에서 이 보상 관계를 하면서 이제 정상화위원회에서 얘기를 하는 것을 제가 보면 제가 잘못됐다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뭐 첫째는 뭐냐면 생수를 영수증을 챙겨라. 나중에 영수증 주겠다. 저 절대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정수로 생수를 사가지고 영수증을 보관하고 있다. 이것이 수천 건이면 가능할 수도 있겠어요. 이게 아마 수만 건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거 저기 현금이나 통장을 입금시켜 주려고 그러면 그 절차가 있어야 되는데 그걸 누가 할 거냐 이거죠. 공무원들이 합니까? 옛날 같으면 은행원들이 할 텐데 은행원 요즘 창구에 사람 없어요. 전법 없어서 이 일 못합니다. 그럼 동사무소 합니까? 못할 거예요. 그리고 이게 영수증만 갖다 현금 바로 계좌에 넣어줄 수 있는 문제냐? 아니죠. 세대별로 또 이걸 합산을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할 거예요? 처음부터 안 되는 일을 그 순간적인 것을 모면하기 위해서 제시한 거죠. 절대 할 수 없죠.
근데 그거는 어떤 이제 과거의 사례에 비춰서 이런 보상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기준을 세울 거예요. 시에서도.
그래서 어제 이제 인천시장님 나온 거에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일괄적이고 보편적인 방법으로 보상하겠다. 그러니까 평균적인 금액을 해가지고 일괄적 보상하겠다. 이제 좀 이제 느끼시는 거죠. 그게 안 된다는 거를.
근데 과거에 청라에서도 이 적수까지는 아니지만 수도 상수관 파열 사고가 한 번 있었잖아요. 네, 그때 이제
네.
작년에 이제 LH에서 관련됐을 때 그때도
네. 그때 보상이 이루어졌다고 들었어요. 근데 그때도 이제 주민들한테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영수증이나 뭐 필터 뭐 이런 부분들은 구입한 증거 영수증을 챙기면은 여기에 대해서 실물로 실비 보상을 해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이제 피해 범위가 지금처럼 광대하지 않았고 우리 그 청라 5단지 쪽에 이제 일부 아파트하고 일반 상가주택에 해줬던 문제였고 그때는 또 LH가 아주 빠르게 움직였어요.
그렇지는, 네, 그랬죠. 네네. 네,
생각보다는. 그래서 직원들 동원해서 생수 다 공급해주고 그런 문제가 더 확산되지 않도록 일정 부분 그걸 성공을 거뒀단 말이죠.
음.
근데 이것은 서구 전역에 관련된 문제고 영종까지 번진 문제이고 이것을 생수를 구입하는 걸 영수증을 가져오면 주겠다.
음.
저는 그거보다는 차라리 처음에 생수를 무한정으로 주라고 그랬어요. 주민들이 원하는 만큼 갖다 줘라.
음.
그러면 주민들을 믿어야 된다. 주민들이 생수가 필요하지 않은 사람이 생수를 갖다 무한정 쓰겠냐? 필요한 사람만 갖다 쓸 것이다. 자, 우리가 영수증이라는 것은 그 안에 많은 내표적인 문제가 있죠. 그럼 이 적수 문제를 모르는 사람은 또 어떻게 할 거냐? 첫째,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해서 늘 뭐 방송을 통해서 접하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그걸 접하지 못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았다, 초반에는. 그럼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그럼 정보의 비대칭이라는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걸 그러면 합당하지 않는다는 문제. 또 이게 영수증을 현금으로 바꾸는 이 절차상의 또 문제가 있고, 그다음에 우리가 어떤 그 생수에 대한 필요성에 대한 사람들의 차이, 이것을 어떻게 극복할 거냐. 그래서 처음부터 우리가 생수를 무한정 준다고 해라. 처음에 이 생수 때문에 얼마나 문제가 많았어요. 실제로 지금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생수를 받은 사람 못 받은 사람 그 기준이 뭐예요? 기준이 없단 말이에요. 기준이 그냥 준 거예요. 제가 볼 때는 뭐 취약계층은 요즘에 나온 얘기고 처음에는 갖다 막 줬어요. 뭐 쓰는 것도 없고 왜 쓰지 못하죠.
기준도 없고.
예. 원래 재난사태라는 것은 긴급성 때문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이 처음에 검토가 되지 않은 단계에서 주민들한테 얘기를 했단 말이죠. 자, 필터도 마찬가지입니다. 필터도 가격이 너무 많고 필터의 기능에 따라서 다 달라요. 그걸 어떻게 일괄적인 보편적인 기준에 의해서 보상할 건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제 소상공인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지금 인천시에서 소상공인에 대한 문제를 최근에 이제 아마 인지하게 된 것 같고, 소상공인에 대해서 융자특례 제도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대출을 해주겠다는 얘기죠.
그렇죠. 돈을 빌려주겠다.
네, 금리를 이제 낮게 해줘서 다 소상공인들이 다 장사하는데 이거 적수 때문에 뭐 매출이 3분의 1 떨어졌어, 3분의 2 떨어졌어.
네.
그럼 가서 대출 받아요. 대출 받으려면 시간이 걸리죠. 다 대출되는 거 아니에요. 대출에 또 조건이 있어요. 그것은 이제 특례로 인천시에서 보증을 해주겠다든지 그러한 것들을 명확하게 해줘야 된다는 말이죠. 그런 것 없이 그냥 뭐 소상공인들 당신도 어려우니까 뭐 대출 싸게 금 싸게 해줄 테니까 이걸 만족해라. 그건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시에서 특례 보증을 제도를 이제 지원해주겠다 소상공인에게 얘기를 했고, 제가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소상공인분들의 취재를 하면서 얘기를 들었는데 주민분들은 말도 안 된다 이런 얘기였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인터뷰를 하면서 제일 기억에 남았던 답변이 이거였어요. 아니 당신이 차 사고를 냈는데 차 사고 내놓고 아, 내가 돈 빌려줄게 이걸로 차 고쳐 이게 말이 되냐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환경부에서도 지금 인재라고 발표를 한 상황에서 누군가가 어떤 이 피해를 사고를 낸 사람이 분명히 있는데 여기에 대해 책임지지 않고 돈만 빌려주겠다. 소상공인들은 뭐 이게 뭐 피해 기준이 분명하지 않다. 이거는 조금 저도 취재하면서 좀 아니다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